자, 예배 예배. 도현아, 도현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마음을 정돈하시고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소리 내어서 고백합니다. 나 주님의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고백합니다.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하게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이 씻어주사. 주의 길로 매일 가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아멘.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자, 이제 다 같이 함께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송드리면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주기도문 하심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곳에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짜 지나갈 때에
맞아나
웃음소리 넘쳐가리라.
바람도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바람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박서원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드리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어린이들과 선생님들 이렇게 예배당에 나와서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멘.
오늘 드리는 예배가 주님 앞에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드리는 예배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어린이들, 선생님들 한 주간 지었던 죄들을 용서받기를 원합니다. 부모님께 순종하지 않았던 것들, 친구들과 사이에서 잘못했던 것들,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고백할 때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음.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마음판에 잘 새겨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마음에 심기워진 말씀의 씨앗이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배 첫 시간이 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반갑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음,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샬롬 샬롬 할 땐 어떻게 한다고요? 두 손을 막 흔들면서 친구들한테 반갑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도현이는 발을 흔들어요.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샬롬 샬롬. 네, 반갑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기뻐하시고 또 우리 친구들 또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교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오늘 아침에 엄청 추웠죠? 목사님은 겨울이 온 줄 알았어요. 너무 추운데 우리 친구들 감기 걸리지 않도록 어, 옷을 따뜻하게 잘 입고 물도 많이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달란트 광고입니다. 어, 예배 참석 오 달란트, 감별 나눔, 또 주보 모음, 암송, 전도, 퀴즈, 새 친구, 전도, 또 예배 시간 잘 지키는 것을 어, 잘 지켜서 달란트를 잘 모으시고 달란트 잔치할 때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은혜제일교회 유튜브 채널이 개설되었습니다. 어, 인터넷에서 또 핸드폰에서 유튜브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사정이 있어서 예배 드리지 못한 친구들은 어, 핸드폰으로 꼭 예배 드렸, 드릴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예배위원 주보 참고하시고요. 어, 오늘 예배 시간은, 어, 오늘 차량 출발 시간은 열 시입니다. 예, 이상으로 교회 소식 마치겠습니다. 우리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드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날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로워. 나를 위해 험한 산길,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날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로워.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오늘 주일 아침 잊지 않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찬송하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찬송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 자녀들에게 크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작은 예물 올려드리지만 하나님께서 크게 사용하여 주셔서 영혼을 살리고 생명을 구원하는 데 사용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아니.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말씀. 오늘은 어떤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신약성경 이백이 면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말씀. 다 찾으셨나요?
못 찾았어요.
아직 못 찾으셨어요?
잠깐만요, 못 찾았어요. 세반 집사님이 나오는 걸까요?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말씀.
어디 갔지? 어, 여기 있다.
자, 입으로 찾지 말고 손으로 찾으세요.
두 개요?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멘. 목사님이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시고 축복해 주십니다. 지난주에는 스데반이 순교하고, 어, 죽게 되자 본격적으로 교회 박해가 시작되었고 사울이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을 박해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중에 다메섹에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다는 소문이 나기 시작했어요. 이제 사울이 그 소문을 듣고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 했을까요? 내가 다메섹에 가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 가둬야 되겠다. 그래서 살기가 등등해서 어, 내가 죽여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아주 나쁜 마음을 품고 다메섹으로 출발! 우리 예배 전에 영상, 만화 영화 봤죠? 아, 영상 봤죠? 다메섹에, 다메섹으로 사울이 사람들을 많이 데리고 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큰 빛이 나타나더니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사울이 깜짝 놀랐어요. 당신이 누구십, 누구십니까? 그랬더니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니라.
내가 이제 내가 너에게 알려주는 곳으로 가라. 그곳에 가면 내가 어떻게 할 일, 해야 될지를 알려주겠다 하셨어요. 근데 다, 사울이 그 너무 큰 빛을 봐서 그랬는지, 예수님을 만나서 그랬는, 놀래서 그랬는지 눈을 떴지만 어떻게 해요? 눈을 뜰 수가 없었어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말씀은 아, 예수님께서 사울에게 나타나신 것처럼 아나니아에게 나타나셨어요. 아나니아는 누굴까요? 사울은 예수님을 핍박했던 했던 사람이었지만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바울이 되어서 핍박자에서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불신자에서 이제 믿는 사람이 되었어요. 어, 그런데 아나니아는 평신도였어요. 사울도 아니고 예수님의 열두 제자도 아니었어요. 아주 평범한 사람이었는데 아나니아를 찾아와서 아나니아야, 아나니아야 부르셨어요. 그랬더니 아나니아가 뭐라고 했냐면, 예, 주님 말씀하세요. 내가 여기 있습니다. 어, 하나님이 부르실 때 아나니아가 예 하고 응답했어요. 어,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이 뭐라고요? 성장하는 공동체 부르심. 부르심이 뭐예요? 부르는 거예요. 어, 도균아, 도연아, 진호야, 이게 부르는 거예요. 어. 부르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일 번, 일 번, 어, 일 번 네 하고 대답하는 거예요.
예.
이 번 아니요. 어, 삼 번 모른 체 한다. 못 들은 체 한다. 몇 번일까요?
일 번, 일 번, 삼 번이요.
어, 일 번 네 하고 대답을 해야 돼요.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부르셔요. 그 부르심을 뭐라고 하냐면 소명이라고 해요. 소명, 부르심, 예, 부르심. 영어로 콜링, 부르심이 있어요. 부르실 때 네 하고, 어, 응답하는 거예요. 어, 그렇게 했더니 예수님께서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어, 이제 너가 직가라고 하는 곳으로 가라. 직가라는 데는 어디냐면 직선으로 쭉 뻗은 도로예요. 도균이하고 도현이 떨어져 앉아. 안 되겠다. 어, 좀 떨어져서. 어, 뒤로 떨어져 앉아. 어. 직가라는 곳으로 가라. 그곳에 가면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 거야. 그곳에 가서 사울에게 안수해주고 기도해줘라 하셨어요. 그랬더니 아나니아가 예수님, 그런데 사울은 예루살렘에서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던 사람이에요. 감옥에 가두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를 죽이려고 다메섹으로 오는 사람인데, 어, 오는 사람이에요. 어, 그렇게 말했더니 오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해 줬어요. 오늘 말씀 십오 절 한번 보여주세요. 어, 주께서 이르시되 뭐라고요? 뭐라고요? 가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는요, 뭔가 이유가 있을, 있었, 있으세요. 괜히 부르시는 게 아니라 이유가 있는데 이렇게, 어, 사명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무슨 사명이냐? 가라! 이 사람은 누구라고요? 내 이름을, 예수님 이름을 이방인과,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방인과 시작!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뭐라고요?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래 맞아. 사울은 이전에는 나를 만나기 전에는 나를 핍박하고 교회를 핍박하던 사람이 맞아. 그렇지만 이제 이 사람 사울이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하여 뭘 전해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택한 나의 그릇이야. 그릇은 뭐예요? 집에서 주인이 음식을 먹을 때 꼭 필요한 그릇을 선택해서 음식을 담아서 먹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사람을 부르세요. 도균이를 부르시고 도현이를 부르시고 진호를 부르세요. 아로기를 부르세요. 부르셔서 이렇게 귀한 일을 맡기려고 택하신 거예요. 택한 그릇이에요. 집에 가보면 좋은 그릇도 있죠. 비싼 그릇도 있고 동그란 그릇도 있고 또 네모난 그릇도 있고 납작한 그릇도 있고 둥그런 그릇도 있고 여러 그릇이 있는데 어떤 그릇이 제일 좋은 그릇이에요? 내 마음에 드는 그릇, 또 내가 필요한 그릇, 그 그릇인데 예수님이 우리를 택하셔서 부르신 거예요. 부르실 때 아나니아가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해요? 일 번 네 하고 순종했어요. 즉시로 가서 정말 직가라고 하는 곳에 갔더니 사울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울에게, 어, 아나니아가 뭐라고 말했냐면, 형제 사울아, 형제 사울아, 내가 오는 길에, 어, 나타나셨던, 네가 만났던 그 예수님이 나를 보내셨다. 그리고, 어, 너로 다시 보게 하자. 너 지금 눈에 앞이 안 보이지? 어, 삼 일 동안 안 보였어요. 그리고 먹지도 못하고 마시지도 못했어요. 어, 너 안 보이지? 내가 나를 보내셔서 안수하게 하셨어. 내가 안수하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안수하면 눈이 열릴 것이고, 그리고 너도 성령 충만하게 될 거야. 그리고 나서 순종으로 안수했어요. 의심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안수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순종했더니. 순종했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순종했더니 갑자기 눈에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물고기 비늘 같은 것이 나오더니 갑자기 눈이 보이게 됐어요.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사울이 성령의 충만을 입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십구 절에 보니까 사울이 그제서야 음식을 먹게 되었고 다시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여러분, 사울을 부르신 것처럼 또 구약성경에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모세를 부르시고 다윗을 부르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십니다. 교회로 불러주시고 또 아들아 딸아 불러주십니다. 그리고 귀한 사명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여러분을 부르실 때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네 하고 순종, 순, 응답하고 또 네 하고 순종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쓰임받는 우리 친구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울을 부르시고 아나니아를 부르신 것처럼 오늘 나를 불러주셔서 교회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학교에 가고 또 학원에 갑니다. 가서 사울에게 복음 전하게 하신 택한 그릇이라 하신 것처럼 나도 예수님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님 살아계십니다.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십니다. 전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아멘. 지금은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치유, 교통, 충만함.
하심이 하나님이 부르실 때 응답하고, 하나님이 부르실 때 순종하고, 하나님 부르실 때 그 주신 사명 잘 감당하기를 소원하고 다짐하는 사랑하는 은혜제일교회 교회학교와 우리의 부모님들과 우리나라 민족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리에 앉아주세요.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자, 즐거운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돌아왔습니다. 돌아왔습니다.
자, 자, 첫 번째 퀴즈.
아, 내 주보.
음.
아, 나가면 차 있어.
자, 짠! 우와, 오 달란트, 오 달란트입니다. 오 달란트 문제, 첫 번부터 오 달란트 문제인데, 자, 오늘 말씀 제목은 성장하는 공동체 뭘까요? 오 초의 시간 주겠습니다. 아는 사람 다 손 드세요. 성장하는 공동체 얘기 좀 하세요. 어, 다 들었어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정답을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부르심.
부르심 정답. 자, 보너스 문제를 주겠습니다. 달란트, 오 달란트. 부르심을, 어, 부르심은 이제 콜링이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부르신다고 했는데, 부르심을 다른 말로 두 글자로 뭐라고 할까요? 보너스 문제.
알고 있었는데.
어, 부르심을 소명이라고 합니다. 소명. 아무도 못 맞춰서 아, 달란트를 줄 수가 없어요. 자, 두 번째 문제. 짠! 우와, 오늘은 웬일이래요? 오 달란트. 자, 오 달란트인데, 자, 오늘 말씀에, 말씀은 요 절에 나와 있는데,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말씀인데, 어, 아나니아에게 사울에게 안수해 주, 주어라, 기도해 주어라. 그랬더니, 어, 예수님, 사울은 핍박자였어요. 박해자였어요. 지금도 우리를 죽이려고 왔는데, 어, 어떻게 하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어, 그래, 맞아. 그런데, 어, 사울은 이방인들에게, 임금, 임금에게, 이스라엘 자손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택한 나의 뭐라고 했을까요? 아는 사람 손 드세요. 오 초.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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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어, 두 명만 손 들어서 다 알고 있는데 안 된 것 같아요. 자, 두 명만 대답해 보세요. 시작.
기도.
자, 도현이 뭐라고?
전화기.
뭐?
전화기.
전화기.
기도, 기도.
전화기. 어, 진호.
기도.
어, 기도. <laughs> 기도. 어, 아니에요. 다시 한번 기회를 주겠습니다.
요절 말씀.
예수, 요절 말씀에 있습니다.
요절 말씀.
어, 사울은 택한 나의 뭐라고요?
요절 말씀인데. 요절 말씀.
어, 우리 아로기 뭐라고?
요절.
뭐라고요?
십오 절 맨 끝에.
십오 절 맨 끝에 택한 나의 어, 무엇을 보고 있을까요? 음. 자, 이거 다 못 맞힌 걸로 하겠어요. 자, 어, 같이 읽어보겠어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네, 그릇이라.
내가 택한 그릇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거는 아, 아, 아쉽게 아무도 없어요. 마지막 문제. 그러니까 예배 시간에 말씀을 잘 들어야 되겠죠. 마지막 문제 짠.
오달란트.
와, 오늘은 웬일이래. 오 달란트만 연속 나왔네. 지난주에는 삼 달란트만 나왔는데, 그쵸?
네.
자, 마지막 문제. 어, 다 우리 친구들 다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는 사람은 손, 손을 들어주세요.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 몇 절일까요? 다 들었습니다. 다 같이 하나 둘 셋 한번 대답하세요. 하나 둘 셋. 십오 절 말씀 정답. 퀴즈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어,
성경 알고 있었는데.
어, 그랬죠? 어, 어, 그렇구나.
성경 알고 있었는데. 까먹었어요.
음.
내가 퀴즈 까먹었는데.
자, 가자. 아, 왜 이래?
안녕하세요.
음.